거북선은 정말 철갑선인가? 자, 거북선 모습을 알 수 있는 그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네.
보시죠. 어, 이 지폐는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오백 원권입니다.
와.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에 많이 사용됐었고요. 천구백구십 년 초에 발행이 금지됐기 때문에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팔십 년.
자, 어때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거북선의 모습 아니에요?
맞아요. 비슷한데 우리 철갑선으로 표현이 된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런데 거북선에 관련된 여러 논란 중 가장 큰 논란이 바로 철갑선이냐 아니냐입니다.
어.
아니 근데 거북선이요, 철갑선이라는 말은 이게 왜 나온 겁니까 그러면?
자, 철갑선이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준 기록이 있어요. 어, 일본 장수의 회고록인 고려선 전기에 있는 내용을 류성룡이 징비록에 옮겨 쓴 사실이 있는데, 글이 있는데, 자, 그 내용 우리 서혜원 씨와 나태주 씨가 읽어주시죠.
음.
구키 요시타카님과 가토 요시아키님은 부산포에서 출발하여 가덕도를 지나 안골포항에 들어갔다. 십일 오전 여덟 시경부터 적의 큰 배 오십팔 척, 작은 배 오십 척가량이 공격하여 왔다.
큰 배 가운데 세 척은 메꾸라 분해로 쇠로 방어를 하고 대포, 불화살, 끝이 둘로 갈라진 화살 등을 쏘았다. 오전 여덟 시경부터 오후 아홉 시경까지 번갈아 공격하여 아군의 배를 보호해주는 방어시설까지 모두 부수었다.
음.
자, 여기서 메꾸라 분해는 장님배를 뜻하는데요. 일본이 거북선을 부르는 말로 거북선의 사방이 막혀 있어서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 창이 없구나.
자, 그리고 일본군이 거북선을 두려워해서 붙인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바로 보카이센.
보카이센.
보카이센은 괴물배라는 뜻인데 임진왜란이 끝나고 거북선의 위력을 두려워하던 에도 시대에 가서 붙은 이름이에요.
아. 제가 그 한산을 제가 시사회에 가서 봤습니다. 그때 이제 거기서 변요한 배우가 보카이센, 그러니까 괴물배라고.
정확합니다.
예.
자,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철갑선 논쟁과 관련된 부분은 이 쇠로 방어를 하고라는 그 부분인데요. 원문에는 철로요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의견이 분분해요. 음. 쇠로 되어 있는 요새라고 해야 할지, 철갑을 둘렀다고 해야 할지, 창검을 꽂았다고 해야 할지 해석이 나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또 일본 기록으로 옮긴 거니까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또 이게 다 다르긴 하겠네요.
그렇죠. 일각에서는요, 일본이 전투에서 패배한 걸 합리화하려고 거북선을 철갑선이다라고 부풀렸다.
그러니까 싸움에서 지고 가서 나랑 싸운 애가 이 미터야 뭐 이러는 것처럼.
응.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렇듯 철로요해라는 표현만 가지고는 거북선이 철갑선이다라고 단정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북선이 철갑선이라는 기록은 없었던 거예요?
아니요, 기록이 더 있어요.
오.
미국인 선교사이자 동양학자였던 윌리엄 그리피스가 쓴 은둔의 나라 한국에 언급된 내용을 보면요.
네.
임진왜란 때 조선군의 군함을 설명하면서 금속으로 감싼 배, covered with metal.
오. 어.
어우.
천팔백팔십삼 년 영국 해군의 기록도 있는데요. 이거는 저 조정식 씨가 좀 영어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코리아.
<laughs> 네, 그냥 한글로 해주세요.
이순신.
네, 한글로 해주세요.
아, 네. 조선의 전선은 철판으로 몸을 싸고 마치 거북 모양으로 만들어 당시 일본의 목조병선을 깨뜨렸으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철갑선은 진실로 한국인의 발명인 것이다.
지금 이 기록만 보면은 철갑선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렇죠.
그죠?
자, 서양에서는 이렇게 거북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조선시대에는 거북선을 어떻게 묘사했을까요?
그렇지. 우리가 또 묘사한 게 중요하지.
궁금하시죠?
네.
자, 요 내용을 상황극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자, 선조 역의 조정식 씨.
아, 개인적으로 선조 좀 이렇게 아, 좀, 좀 아쉬운데.
잘 어울려요. 제가 볼 땐 가장 잘 어울려요.
아,
<laughs> 자, 그리고 문신 남이공 역의 서혜원 배우, 그리고 조인득 역은 나태주 씨가 맡아주십시오.
네.
네.
귀선은 모습이 어떠한가?
사면을 판옥으로 꾸미고 형상은 거북 등 같으며 쇠못을 옆과 양머리에 꽂았는데 왜선과 만나면 부딪히는 것은 다 부서지니 수전에 쓰는 것으로는 이보다 좋은 것이 없습니다.
소신이 황해도에 있을 때 한 척을 만들어 검을 꽂고 거북 등과 같이 만들었는데 그 재주가 아주 신묘하였습니다.
자, 한자로 거북귀 배선, 귀선이 거북선의 정식 명칭인데요.
어.
이 내용을 잘 보면요. 검을 등에 꽂았다고 했지 그 어느 곳에도 철갑선이란 말은 없습니다.
그러네.
음, 아, 이게 확실한 그 기록이 없으니까 이게 의견이 분분하고 답답한데 이순신 장군님이 직접 좀 거북선에 대해서 쓴 기록이나 이런 건 없나요?
이 장군께서 거북선에 대해서 한 얘기가 있어요.
아, 있어. 그럼 그게 제일 정확한 거
오, 있어요. 그래, 그게,
있어요.
아니에요?
네, 기대하세요.
그게 정답이다.
어.
자, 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초에 이순신 장군이 선조에게 쓴 글에 거북선을 설명한 내용이 있는데요.
아.
요거는 서혜원 배우가 읽어주십시오.
네.
와.
신이 일찍부터 섬 오랑캐가 침노할 것을 염려하고 특별히 거북선을 만들었습니다. 앞에는 용머리를 설치하여 아가리로 대포를 쏘게 하고 등에는 쇠 송곳을 심었으며 안에서는 밖을 내다볼 수 있으나 밖에서는 안을 엿볼 수 없게 되어 비록 적선 수백 척이 있다 하더라도 그 속으로 돌입하여 대포를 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야, 근데 아, 좀 애매하네.
어. 어. 근데 이게 좀 애매하네요. 여기 철갑에 대한 내용은 없네요.
그렇죠. 정작 거북선을 이용해서 전장에서 큰 승리를 이룬 이순신 장군께서도 철갑선이라는 언급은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죠, 안 나왔죠.
음.
자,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조카 이분, 이분이 이순신 장군 전사 후에 쓴 행록이라는 그 책에도 거북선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음.
크기는 판옥선과 같고 위는 판으로 덮었다. 철갑선에 대한 언급 여기도 없는 거예요.
없네요.
자, 이 논란의 시작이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아무튼 일제강점기에도 이 논란이 있었습니다.
음.
음.
독립운동가이자 민족사학자인 신채호 선생이 조선상고사에 거북선이 최초의 철갑선이면 자랑스럽겠지만 철갑선이 아닌 걸 맞다고 할 수 없다 라고 적은 내용이 있어요.
음. 아.
자, 이렇게 쓴 이유는 임진왜란 당시 조선의 그 어떤 기록에도 거북선을 철갑선이라고 적은 기록은 없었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외국 기록에는 철갑선이라고 하고 조선의 기록에는 단 한 개도 없고 헷갈리네요.
저는 철갑선이 아니다 쪽으로 들을수록 기우는데 그러면 그죠?
지금 분위기가. 음.
철갑선이 아니다라는 증거가 더 있나요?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확실한 증거.
자, 철갑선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두 가지 근거가 더 있는데, 자, 하나는 무게 문제입니다.
음.
아! 철로 만들면 배가 무거워지니까.
그러네, 그러네.
그렇죠, 그렇죠. 거북선은 전투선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그치.
기동성이 최우선 조건인데 철을 만약에 두른 배다.
맞아, 맞아.
그러면 무게 때문에 기동성은 떨어집니다.
어.
노젓는 분들 아, 너무 힘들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근거가 있는데 바로 당시 조선의 철 생산량이에요.
어?
큰 배를 감싸려면 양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죠?
당시의 조선은 철의 생산량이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아.
대규모 생산이 힘들었어요.
아니 근데 뭐 설계도 같은 거 없나요? 설계도 있으면 이런 논란이 없을 것 같은데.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거북선은 난중일기에도 네 차례 기록이 되어 있고 여러 역사 기록에 등장을 합니다만 아쉽게도 정확한 설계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거북선의 모습은 옛 문헌들을 기초로 재현한 것뿐이에요.
음.
자, 하지만 충무공 종가에 보관된 거북선 그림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바로 귀선도라는 그림, 현재는 아산 현충사에 전시 중인데요.
오.
보시죠.
오.
음, 어때요?
근데 되게 최근에 그린 것처럼 엄청 디테일해요.
음, 그렇긴 하다.
그쵸? 자, 그림 하나 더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이충무공 전서에 있는 전라좌수영 귀선도인데 임진왜란 끝나고 이백 년 후인 정조 때 그려진 그림이에요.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그려진 거라서 뭐 고증이 확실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북선의 모티브를 바로 이 그림에서 따오게 됐다고 합니다.
뭐 철갑이냐 아니냐는 지금도 논쟁이 진행 중입니다만 거북선이 조선 수군의 핵심 무기였다는 것은 분명하다.
오.
아,
요것만큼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랑스럽습니다. 아.